It's been three years and six whole months since I saw your face that night. It took five seconds to fall in love and two more to make you mine. Now it's four in the morning, sunset in seven minutes with you, and it's heaven. Ain't an hour that rolls by. I love you 24 7, 365. Give you my name if you wanted to. My heart mm -hmm. if you wanted to. Is that all of this is right? Cause it's been three years and six whole months since I saw your face that night. It took five seconds to fall in love until two more to make you mine. Now it's four in the morning, sunset in seven minutes with you, and it's heaven. Ain't an hour that rolls by. I love you 24 7, 365. Share the last bite of every meal. I'll wipe your tears when you're in your fears, And I'll hold you close through a thunderstorm when it's cold at night. No, I'll keep you warm, cause I'm fine. Spending my whole life on everything you like. Is it obvious that all of this is right? Cause it's been three years and six 좀신난 하려고 하는데요 오늘 즉석 소개팅을 하려고 하는데요 졸싱크리스틱스의 추은프로킹 장인 성서님을 한번 모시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웃음> <웃음> 오늘 그래서 즉석 소개팅을 해볼건데 오늘은 특별하게 그 경매를 <laughs> 해볼건데이성서님과의이벤트을 걸고 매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남자친구가 없으신 솔로 여성분들, 많은 분들이 계신 걸로 아는데, 성성님과의 데이트를 걸고 방매 이벤트를 진행할 거고, 지금부터 내가 이 남자를 좀 만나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손을 들고 지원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넬부터 시작할 거고요. 어, 남자를 좀 쟁취를 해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그래서 좀챙겨 주면 되요. 좀 나는 어떤 남자다요. 어, 뭘 잘해줄 수 있다. 이건 버요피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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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시즌 6 출연자 엄성재입니다. 작가님들을 저를 이제 이러려고. 저를 조심. 아시는 한니 매체가 다. 전혀 몰랐고. 만원만원부터 시작을 좀받을게한데 어쨌든 다들 김천사의 기회를 잘 어, 달렸으면 좋겠고 뭐 좋은 곳에 쓰인다고 하니까 저를 적극 이용해 주십시오 원자만원1만원 네. 부터 시작할거고 1 0 0 0원 부터 이 남자 한번 만나보고 싶다 하시는 네. 분들은 네. 손을 들고 지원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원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어, 어. 제가 냅니다! <laughs> 다시한번 매력 어필을 좀 해주셔야 돼요 오늘 나이 만나면 뭐 집에 데려다주겠다 이런거 있잖아요 오늘 내가 집에 데려다주고 이렇게 하겠다 이런거 이 목걸이를 주겠다 이런거 있잖아요 한번 해보시면 돈은 제가 내고 있어요? 지금 없어요? <laughs> 왜 지원 <주워 웃음> 안 하세요? 왜 지원 안 하세요? 태웅, 세호님 6만 원에요. 5만 원 이상 없으신 거죠? 그러면 5만 원으로 낙사를하겠습니다 오어제 어제 만났어요. 어제 어제 처음 만나셨다고요? 어 어떻게 처음 만나셨어요? 어제 처음 뭐요 네. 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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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성선님의 매니저가 이제 저한테 혹시 입사 하고 나서도 방송 타도 되냐 아. 확인을 고하셔서 그때 알게 됐어요. <laughs> 그 성선님을 보 봤을 때첫 인상이 어떠셨어요? 약간 좀 <laughs> 마음에 드셔서 뽑으신 거 아니에요? 아저희는 전화 아 전화로 매니저 전화로 지금 잘 어울려요. 너무 아, 잘 어울립니다. 잘해보는 생각이 들고 어어 <laughs> 어, <laughs> 갑자기 <웃음> 잘 어울려서 아. 아, 고민해보어요 아아아 네. 5만 원이 그러면 또그 5만 원은 다 기부가 될 거고. 네. 그분 오늘 좀 즐거운 데이트 하시고 좀 즐거운 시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릴게요. 아 오, 저... 어, 수장님 위주로 따로 선생님과 오늘 한잔 데이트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만 원입니다 만 원. 저 5만 원이요. 어 5만 원. 아, 왠지 근데 뭐... 오승현님도 나쁘지 않아것 같아 1.1출연다 이하영 <목소리가> 나이가 어떻게 돼요? 저, 이제 다님몇세저아 뭐, 네. 30살. 저는 9오아영님 같은 사람 아직 <laughs> <못> <목소리가 <목소리가> 아니 외모 <목소리가> <아니, 목소리가> 외모 이렇게 외모가 있 매력 있어요 매력 있어 <laughs> 그이 나쁘지 않죠 지금. <laughs> 아영님 너무 좋아하신다 지금. 아니야. <laughs> 그 그러면 16만 원에 오늘 이렇게 낙찰을 하고 아영님과 오승현님은 스 마련된 자리에서 한자데이트를 즐기시면서 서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 박수. <laughs> my reputation says that i fall too fast they try to twist it try to make it sound bad but i don't care no i don't care i broke some hearts and had my heart broken too and that's the risk i took when i fell for you but i don't care no i don't care this is 네, 저희 작가님 너무 좋은 분이신데, 취제로또 이렇게 만들어 주신것 같아요. 대박나시길 바라겠습니다. 꼭 저희 같은 사람 딱잘 찾으시고, 좋은 분들 많이 나오셔서, 대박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laughs> 돌싱 남녀분들 우리 용기를 가지고 한번 하시면 저희처럼 예쁜 사랑하실 수 있습니다. 작가님 일단 너무 축하드리고요. 저희처럼 예쁜 사랑할 수 있게 다른 커플들도 많이 도와주셨으면 좋겠어요. 축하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돌싱글즈 식스 오민 전명입니다. 네. 네, 돌싱글즈 저희 작가님께서 이번에 런칭하신 돌싱 전문 결정사. 리본의 네. 오프닝 행사를 너무 축하드리고요. 앞으로 정말 잘 되시길, 대박 나시길 응원합니다. 리본에서 새롭게 태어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저희처럼 좋은 짝, 좋은 인연 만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파이팅! 파이팅! 저희 돌싱글즈 메인 작가님 계약해가지고 너무 축하드리고요. 저희 초대해줘서 감사드리고, 저희 돌싱글 잘된만큼 이 리본도 잘돼가지고 더욱더 번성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축하드립니다. <laughs> 돌싱글즈 시즌 6엉성수입니다 정선영 작가님, 이자 대표님 그리고 이예민 대표님. 너무 좋은 비즈니스 시작하셔서 정말 오늘 너무 축하드리고 리본을 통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다시 한번 사랑을 찾아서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정말 많았으면 좋겠고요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번창하십시오 파이팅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시즌4 때 제롬. 베니따입니다. 축하합니다. 지금 우리 전선님 작가님 너무 축하하고요. 어, 지금 돌싱인 분들 너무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좀 약간 나쁘게 생각하지 마시고. 리본 을 가입하세요. 리본 들어오셔서. 어, 다시 이렇게 생길 수 있으니까. So, 리본은 우리처럼 이렇게 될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도 많이 이렇게 사랑해주시고. 축하드리고요. 사실 이런 업체가 있으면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맞아요. 항상 했었어요. 왜냐면 저희 진짜 돌싱들은 누구 만나기가 정말 힘들거든요. 그래서 너무 잘될것 같고 번창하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네, 전현연 어, 작가님하고 또 이제 우리 또 대표님 다 이제 너무 사랑합니다, 여러분. 사랑하고요. 이제 졸신 여러분, 리본 빨리 가입하시고요. 어, 좋은 가을 만났, 만났으면 좋겠어요. 축하드립니다. 축하해요. <laughs> 개업을 축하드립니다, 선영언니. 작가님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이혜민 대표님도 축하드립니다. 저희가 시즌2의 대표 재혼 커플, 그리고 또 공식 모델로서 정말 축하드리고 저희도 이제 리본이 대박나는 그날까지 열심히 홍보하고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리본 정말 축하드립니다, 선영언니. 대박나셔야 돼요. 네. <laughs> can't treat you like the rest of l.a oh, it's